안녕하세요. 주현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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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주, 사주, 사주 볼 때요. 항상 이름을 물어보잖아요. 이름이 그만큼 중요한가요?
이름 중요해요.
왜, 왜 중요해요?
성씨가 중요하지.
왜 그런 거예요?
음, 나는 이름을 어, 성을 그 사람의 무대의 스타일이라고 생각, 자기 인생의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름은 입은 옷의 색깔이라고 생각을 해. 그럼 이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성씨, 그 본연의 내가 모델 거 아니야, 연기과 아니야, 뭐 정치과 아니야, 요 가문의 성향, 요것은 변질될 수 없는 기본이고, 내가 그걸 어떻게 케어해 나가냐에 따라서 이게 좋은 빛깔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
음,
난 이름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어, 그럼, 네,
근데 사주를 볼 때 이 이름에 문, 이름을 받는 건 일단 성씨를 받는 거야. 뭐 김씨냐, 최씨냐, 박씨냐 요 뿌리를 보는 거고, 가중의 성향을 보는 건데, 이런 친구가 왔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지.
네. 음, 뭐, 뭐, 김씨가 중에 누가 왔어요?
음.
라고 일단 보고를 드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어디 김씨 가중이냐라고도 물어보지.
아, 아.
음.
근데 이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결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도 본인의 인생이 결정되나요?
음. 바꾸는 사람도 많잖아.
그죠? 개, 그래서 개명을 하면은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이 개명을 해서 내 사주가, 내 사주에 만약에 요 돌 하나만 끼면 너무 완벽할 것 같은 거야.
네, 네,
흔들리는 돌에 돌 하나만 껴주면, 지지대만 받쳐주면 좋을 것 같은 거야. 그럴 때는 개명했을 때 효과를 많이 보는데, 원 자체가 모형이 이상하고 흔들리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완벽한 공사를 해야 되는 그런 사주 자체가 기운이 셀 때는 이름이 별반 중요하진 않아.
음, 어,
음, 이름 바꿔서 다 잘 되진 않거든. 근데 약간의 도움의 효과는 받을 수 있어요.
아,
근데 그것도 저 본, 본 이름이 너무 복록이 있는 이름인데 촌스러워서 바꾸는 <laughs> 경우에는 이름을 바꿔도 별반 달라지지는 않다.
음,
그래서 어, 우리가 태어난 사주, 몇 년생에 몇 월 며칠, 그게 우리는 그거를 먼저 보진 않지만 그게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무당으로서는 성씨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몇 년생이냐 중요하고, 이름이고, 이제 철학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생년월일이 중요하지.
음, 어, 그게 팔자, 사주팔자 그런 거.
음, 근데 철학과 사주의 차이는 일단 책이 없어.
음, 네, 네.
맞잖아. 우린 라이브야.
어,
거기는 대본이 있는 거고.
그래도, 아, 그런, 아, 그죠.
맞잖아. 책이 있어.
문서, 예.
연기자가 생 라이브를 하는 거야. 우린 에스엔엘이야. 생 라이브야.
음,
그치? 기본적으로 뭐 법칙은 있지만 생 라이브란 말이야.
음,
근데 철학은 대본이 있어. 그 책을 찾아서 그 연구 결과 토대로 간단 말이야. 근데 철학 간의 했던 그 점사를 무당한테 기대하면 안 돼.
음,
철학관에 가야 돼.
철학관 점사라고 하나요?
철학도 점이잖아. 어쨌든 점 본다 그러잖아.
아, 음,
약간 느낌, 타로도 점, 타로 점을 본다 그러잖아.
아, 네, 네.
어쨌든 미래를 예측하는 거잖아. 내 팔자의 토대로.
어,
근데 신당은 그렇지 않아. 신당에서 들을 수 있는 말은 제일 먼저 당신이 궁금해하는 걸 갖고 들어오잖아. 말을 안 해도 생각 속에 있잖아. 그걸 읽는 거야. 근데 첫 번째는 그거보다 중요한 게 당장 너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
그죠.
이거야. 첫 번째는 예측하지 못한 부분. 내가 이 땅을 사면 내가 뭐가 될 거야. 진짜 좆되냐, 잘 되냐. 이거를 갖고는 이건 책에 안 나와 있어. 그치?
네, 네.
그런 걸 물으러 와.
음,
그렇잖아. 이걸 토대로 가는 거야. 그러면 바뀔 수 있냐? 바뀔 수 있어. 너의 주위 사람 때문에, 너의 행보 때문에. 기본적으로 뼈대는 바뀌지 않지만 상황은 선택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거야. 음, 그게 점이야. 이 사람이 아, 이 사람이 어, 미국, 어제, 어제 미국에서 부동산 하는 사람이 거래하는 사람이 궁합을 봤어.
어,
자주 보던 사람이야.
음, 네.
근데 신에서 반대했어. 이 사람하고 엮이지 마. 근데 지금 너무 올바른 사람이야. 남이 보기에. 근데 뒤가 구려.
아, 아,
안 돼. 하지 마. 네 상황의 운때도 나빠. 하지 마. 이게 점이야.
음, 네.
그치? 맞잖아. 철학은 시 없으면 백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깎여버리잖아. 근데 우린 그렇진 않아.
아,
그러니 시간이 지나봐야 결과가 나오는 거야. 지금 당장 내가 너 폐가 안 좋아라고 했는데 너 폐가 안 좋은데 그러면 어 병원 갔는데 폐가 괜찮다는데요. 후는 모르는 거야.
그렇죠.
조심해야 돼. 분명히 안 좋다는 말이 나왔으면 항시 내가 조심을 해야 돼. 그게 점이야.
어,
그리고 까보면 뭐 지병이 있는 집이야. 까보면 호흡기로 인한 질병이 있는 집이야.
음,
어, 그렇지?
어. 그럼 타로는 어떤가요?
타로는 난 타로도 배워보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 안 된다고 해서 안 배울 뿐이야.
네. 아,
근데 안 된다고 거기에 의지하지 말라 그래서 안 배울 뿐인데 타로도 나는 재밌다고 생각해요.
네. 음, 그것도 뭐 점이라고 보시나요?
그쵸. 이제 그 근데 타로는 해석을 너무 잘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많이 경험치가 높은 사람이 할수록 그 결과물이 좋죠.
음, 네.
말, 말, 말에 말하는 재주도 좀 필요하고 기본적으로 상담가의 기질이 있는 사람이 하는 게 좋고 정신과 의사도 사실 무당이 마찬가지야.
어, 사실, 어, 저는 조선시대 정신과 의사가 무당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 맞잖아.
<laughs> 네,
근데 무당도 정신과에 가. 약 먹으러 가.
그죠.
무당, 정신과 일하시는 분들도 너무 스트레스가 받아서 무당한테 연락이 와.
서로 상부상조하네요.
어, 옛날에는 스님이 한 분이 계속 전화가 오셨었어. 내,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에서 내가 너무 맑다고.
네.
근데 난 그 사람이 너무 어려운 거야.
도 닦아 가는 사람한테 내가 도 닦는 거에 비해서 그 사람 도는 너무 힘든 도야.
네.
그렇잖아. 난 그래도 먹고 다 하잖아.
아, 그죠.
다 먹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쓰고 싶은 거 쓰고 하잖아. 근데 그 스님은 절제잖아. 근데 그 사람이 너무 병들어 있는데 나를 자꾸 찾는데 내가 너무 그게 버겁더라고.
네.
힘들더라고. 그래서 어 스님, 내가 스님 이거는 어 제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 같다. 내가 만렙이 아니고 너무 애기였었으니까 뭐 한, 한두 살밖에 안 됐으니까 그게 좀 아쉽긴 해.
그때, 예, 그럼 그분도 점을 보려고 그 스님도, 아,
점을 본 거죠. 자기 미래 예측에 대한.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이런 상황인데 너무 답답한데 기도를 하는데 마음이 잘 안 잡힌다.
네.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해서 사실 점이라기보단 정말 어떤 예술적 고통을 나눴던 것 같아. 어, 어, 많이 배웠어.
어, 되게 뜻깊은 시간이긴 하네.
어, 그 삶, 그 삶이 보여, 나는 눈에 보이잖아.
어, 음, 네.
그 사람이 얼마나 인내와 고통과 얼마나 힘든 시점을 겪고 있는지, 그 사람이 정말 그 길로 갈 수밖에 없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
근데 그 사람을 조언하기가 난 너무 어렸던 거야.
음,
신이 물론 조언해 주지만 내가 그냥 너무 어려웠던 거야. 그 대상이 쉽지가 않아서 그 고통에 또 쓴맛을 봤지.
어,
근데 그냥 그 사람은, 그 스님은, 그분은 지금 와서 한 몇 년이 지나 생각해 보면 그냥 내가 좋았나 봐.
음.
그냥 나로 인해서 힐링을 했나 봐. 그냥 우리가 우리가 애기 애기들이 있잖아. 엄마 나 좋아. 나 너 좋아. 하는 게 엄청 힐링이 되는 것처럼 그냥 그랬던 것 같아. 음, 맑다고 나를 생각해 준 거지.
근데 그 영상만 보고 그렇게 해주시다니, 뭐 감사하네요.
음, 음. 내 목소리가 좀 특이한가 봐. 나는 모르겠는데 내가 전 엄마, 우리 신엄마 전화도 가끔 이제 예약 전화 받을 때 뭐 내가 받아서 아 지금 엄마 일 중이세요 이렇게 하거든.
네.
주현 선생님이세요? 왜 이래? 예? <laughs> 주현 선생님 맞죠?
어떻게, 어떻게 하셨대요?
뭐 다 이렇게 그 루트니까.
어, 신기하네.
음. 랜설 보던 사람들 랜설 많이 이렇게 도니까.
음, 네.
음, 친하진 않지만 이제 엄마는 내가 이제 가까우니까 주현 선생님이죠. 뭐 이래. <laughs> 어 맞아요. 내가 좀 특이한가 봐. 목소리가.
그럼 또 이름에 숨겨진 힘, 이런 게 또 있을까요?
이름에 숨겨진 힘, 옷 잘 입는 사람이야. 그냥 나한테 어울리는 옷을 입은 거야. 어, 있잖아. 너무 애기 같은, 뭐 진짜 너무 우락부락하게 생긴 사람한테 사랑아 이러면 좀 안 맞잖아. 그리고 너무 여린 사람한테 흘리는 이름, 영희야, 너무 우유부단해서 영희야 그러면 자, 존재 자체가 뱀처럼 들어간 거야. 그럼 그런 사람한테는 끝 맺음을 수정아, 뭐 경자야, 뭐 어?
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남자도 너무 우유부단한 이름이, 우유부단한 이렇게 흐느적거리는 사람한테, 그치? 응? 흐느적거리는 사람한테 너무 막 흘리는 이름을 하면 현이야 막 이러면 또 그게 또
음,
그 진정성, 그러니까 관상학적처럼 조금 그 신임이 안 가는,
음, 그런 것도?
신임이 안 가는. 그리고 인기를 끌고 싶은데 정말 잘난 외모가 아니야. 말도 부족해. 그 이름을 재미나게 지으면 한 번에 임팩트가 가지.
음,
옛날에 내가 사람의 인연을 맺고 싶으면 손바닥에 향수를 뿌려라고 한 것처럼 사람과 인연을 맺고 싶으면 손바닥에 향기가 나게 해라.
어,
요게 하나의 또 인연이 된다. 나를 기억하는 기억법. 나도 모르게 손이 가니까 얼굴에. 이런 것처럼 그런 것도 이름도 그렇게 하나에 해당이 되는 거야. 어떤 사이드 메뉴야.
그러면 뭐 너무 팔자가 사납고 그러면 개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은 한 번은 신당 찾아와서 한번 같이 얘기 나눠보는 것도,
어, 이름은 지어줄 순 없지만, 이름을 지어줄 순 없지만 그냥 우리가 물결 흐르는 대로 요즘 이름도 짓더라고.
음,
근데 물결 흐르는 대로는 지어줄 수도 있고 예명 가명도 만들어줄 수 있고.
음,
나 그거 잘해. 그 사업자 작명 짓는 거.
어, 음,
나 굉장히 잘해. 어, 뭐 돼지 고깃집을 하는데 이 이름으로 해. 뭐 도, 빵집을 하는데 이 이름으로 해. 나 이거는 되게 잘 줘.
그 이름으로 했다가 잘 되게 이제 부적까지 한 장 쓰고 가면은 딱이네요.
응. 어, 그렇지, 그렇지. 보통 한 번 믿음을 맺으면 계속 들어오니까.
음, 음,
음. 내가 믿으라 한다고 믿는 거 아니잖아.
그죠.
내가 좋아한다고 좇는 게 아니잖아.
본인한테 와야지. 네.
자기가 좋다고 얘기해서 들어오는 거. 우리는 사람을 붙잡을 수 있는 힘이 아무것도 없잖아. 와, 와주는 건 신의 영역이잖아. 너무 보고 싶어도 못 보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지금.
그래도 뭐 선생님 진심이 닿으면 한 번만 오시면 다들
음. 우리 손님들이 맨날 그래. 선생님의 진가를 세상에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이래. 지네가 더 아쉬워하거든. 소문을 내. <laughs> 내가 소문을 내. <laughs> 아, 네. 근데 선생님 너무 바쁘시면 저 또 안 돌봐주실 것 같아서. <laughs> 이래.
사람이 이렇게 간사합니다. 저도 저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겠지. 뭐 이래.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